자, 지금까지는 식을 보고 그래프를 그렸었는데 이제는 그래프를 보고 그리고 식을 찾는 겁니다. 자, 그래프를 본다는 건 위로 볼록이냐 아래로 볼록이냐 또는 꼭지점 좌표가 얼마냐 이런 정보를 가지고 우리가 식에 대한 정보를 다 읽어내서 정확한 식으로 만들어내야 되는 겁니다. 자, 그럼 먼저 밑에 문제를 한번 보면 꼭지점 좌표가 2,0이다. 그러면 우리 이렇게 쓸 수 있죠. Y는 x-2의 제곱 더하기 0 이렇게 쓸 수 있죠. 그래야 꼭지점 좌표가 2,0이 나오니까요. 그런데 요 앞에 기울기는 우리가 알 수가 없어요. 그래서 늘 여기다가 a라고 써줘야 됩니다. 그런데 이게 y축과 점 0,4에서 만난다. 그럼 y축과 만나는 점, 이걸 우리가 뭐라고 불러요? y절편이라고 부르죠. 어쨌든 간에 0,4를 지난다는 겁니다. 그럼 x에다가 0 대입하고 y에다가 4 대입하면 등식이 성립한다는 얘기겠죠. 그렇죠? 그러면은 오른쪽 정리하면은 0 빼기 2의 제곱이니까 4a 그리고 좌변은 4 이렇게 돼서 결국 a는 1이 되는 겁니다. 그럼 a 값이 1이니까 사실 안 써도 관계없겠네요. 그럼 식 다 썼네요. 그쵸? Y는 x-2의 제곱. 이거 뭐 전개해도 관계없고요. 자, 그 다음 축의 방정식이 x는 마이너스 3이다. 이건 뭡니까? 이거는 꼭지점의 x좌표가 마이너스 3이라는 거죠. y좌표는 몰라요. 자, 그리고 두 점 이것과 여기를 지난대요. 자, 그럼 한번 생각해 볼까요? 그럼 y는 기울기 모르니까 a라고 써야 되죠. 그리고 x 더하기 3의 제곱. 꼭지점의 y좌표 모르니까 뭐라고 쓸까요? B라고 쓰는 거죠. 됐죠? 자, 이 상태까지는 만들 수 있어야 됩니다. 모르는 거는 미지수로 놔주면 되고요. 아는 것만. 그리고 이 두 점 대입하면 연립방정식이 나오겠죠. 마이너스 1,4부터 대입을 해주면은 x에 마이너스 1 대입하면은 2의 제곱이니까 4a 더하기 b. 이게 얼마다? 4입니다. 0, 마이너스 1 대입하면은 0 대입하면은 9a네요. 그래서 9a 플러스 b는 마이너스 1이죠. 그래서 위에서 아래 거 이렇게 빼주면은 마이너스 5a가 5 나오죠. 그래서 a는 마이너스 1. 자, 그럼 여기다가 이제 여기다가 마이너스 1 넣어주면은 마이너스 4가 넘어가면은 플러스 4 되죠. 그래서 b는 얼마? B는 8 되는 겁니다. 됐죠? 그럼 이제 그대로 쓱 쓰면 되겠네요. Y는 마이너스 x 플러스 3의 제곱 더하기 8. 전개해볼까요? 이게 x제곱 플러스 6x 플러스 9니까 마이너스 x제곱 마이너스 6x 마이너스 9 더하기 8이어서 마이너스 1 이렇게 쓰면 되겠네요. 그쵸?
자, 볼까요? 꼭지점 좌표가 얼마죠? 0,4죠. 그러면은 y는 a x 제곱. 왜냐면 0이니까요. x-0의 제곱, x제곱. 그쵸? 그 다음에 꼭지점 좌표 4 이렇게 쓰는 거죠. 근데 얘가 어디를 지나요? 3,1을 지난대요. 그럼 여기다가 3, 여기다가 1 대입하면 되겠네요. 그쵸? 그러면은 9a 더하기 4는 얼마? 1이죠. 그럼 넘어가면 9a가 마이너스 3이어서 a는 마이너스 3분의 1 나오겠네요. 그러면은 여기다가 마이너스 3분의 1 집어넣으면 되니까 y는 마이너스 3분의 1 x제곱이 되는 거죠. 자, 그 다음 두 번째. 자, 꼭지점 좌표가, 요 꼭지점 좌표가 2, 마이너스 5니까 이걸 가지고 식을 만들어 보면은 y는 a x 마이너스 2 마이너스 5 이렇게 만들 수가 있지. 그리고 이 좌표 0, 마이너스 3을 지나니까 x가 다 0 대입하고 그럼 4a 마이너스 5가 얼마다? 마이너스 3이다. 넘어가면 4a는 2이므로 a는 2분의 1이다. 그럼 여기다 2분의 1 넣어주면 되지. 그래서 y는 2분의 1 x 마이너스 2의 제곱 마이너스 5. 뭐 지금은 식을 구하라고 했으니까 전개를 해줘도 되고 안 해줘도 되고. 자, 그 다음 x는 대칭축이 x-1이다. 그러면은 꼭지점 좌표가 1, 얼마인지는 모른다는 얘기죠. 그렇죠? 좌표가 여기 지금 3,0인 거고 여기는 0,3이네요. 그럼 그대로 쓰면 되죠. 얘는 뭐 모르니까 미지수로 놔야 되고. Y는 a x-1의 제곱 모르니까 더하기 요거 b라고 놓읍시다. 그럼 b가 되는 거죠. 그렇죠? 이게 3,0을 지난다 그럼 여기다 3 대입하는 거죠. 그러면은 4a 더하기 b가 0이다. 0,3이면 0 대입하면은 a 플러스 b가 얼마다? 3이다. 그래서 빼주면은 3a가 마이너스 3이고요. 그래서 a는 마이너스 1이네요. 여기다 마이너스 1을 집어넣고 넘어가면은 b는 얼마? 4가 되는 거네요. 그러면 그대로 써주면 y는 마이너스 x 마이너스 1의 제곱 더하기 4. 됐죠? 자, 그 다음 문제 봅시다. 자, 오른쪽 그래프와 같을 때 상수 A, P, Q의 부호를 각각 정하여라 그랬어요. 자, 그러면은 여기서 일단 A가 하는 역할이 뭡니까? A는 기울기죠. 기울기. 기울기가 뭐예요?
위로 볼록 아래로 볼록을 정하고 또 2차 함수의 폭을 결정하죠. 찬찬히 한번 생각해 봅니다. A가 양수면 아래로 볼록이고 A가 음수면 위로 볼록이죠. 그 다음에 A의 절대값이 크면 함수는 폭이 넓어져요, 좁아져요? 좁아지죠. 그렇죠? 그 다음에 A의 절대값이 작아지면, 부호와 관계없이 절대값이 작아지면 함수의 폭은 넓어집니다. 자, 그 정도 알아두시고 지금 보니까 위로 볼록이네요. 그렇죠? 그러니까 A는 부호가 음수가 될 거예요. 자, 그리고 여기서 이제 읽을 수 있는 거, 꼭점 좌표가 어떻게 돼요? P, Q가 되죠. 그러면 좌표가 여기 있거든요. 위에 보면은 X축으로 보면은 왼쪽에 있네요. 그러니까 여기 P는 뭐가 되겠어요? 음수가 되겠죠. 그 다음에 Y좌표는 어디에 있어요? 위에 있네요. 그리고 Q는 0보다 크겠죠. 이해됐죠? 자, 그 다음 오른쪽 마찬가지네요. A가 기울기, 그 다음에 꼭지점 좌표가 P, Q라고 나오네요. 자, 그러면 이제 아래로 볼록이니까 A는 양수. 그 다음에 요 꼭지점 좌표를 보니까 X좌표는, 즉 P는 음수가 맞는데 Q는 어떻게 돼요? 딱 붙었죠, 여기. 그쵸? 그래서 는 0 이렇게 되는 겁니다.